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12월 나에게 찾아올 특별한 소식은 무엇인지 타로 카드를 봐드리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한 장씩 선택할게요. 카드 뒷면으로 고르셔도 되시고 이미지로 정하셔도 됩니다. 나비를 뽑으신 분 환영합니다. 12월에 찾아올 특별한 소식은 무엇일까요? 먼저 여러분의 주변 상황을 볼게요. 데스 카드가 나왔네요. 그리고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왔어요. 예전하고는 아주 다르게 뭔가가 바뀌는 상황이라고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 모르게 어떤 상황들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그 상황은 좋을 수도 있고 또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는데 여러분은 어떤 방향을 선택해야 하는지, 될 수 있으면 좋은 방향을 선택해야 하는 시간이라고 보여요. 역시 여러분은 Queen of Pentacles 카드가 나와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보면은요. Seven of Cups 카드 그리고 소드 4번 카드가 나와서 내 마음을 조금 더 차분하게 하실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생각들도 많고 앞으로 어떤 일을 선택해야 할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많이 걱정을 하시긴 하지만 가장 좋은 방식이 무엇인지 생각하실 것 같아요. 한 장을 더 보면요. 아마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좀 더 모험적이고 약간은 자극적이면서 재밌는 일들을 생각해 보시는 것 같아요. 12월 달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특별한 소식은 무엇일까요? 한 장 더 볼게요. Two of Sword 카드, Ten of Pentacles 카드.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족에게 아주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은데 이 카드로 본다면 예전보다 금전적인 상황에서 내가 주도권을 쥐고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일적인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상황들이 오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좀 더 우러러 볼 수도 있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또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정말 잘한다, 칭찬을 받을 만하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가장 원하시는 연인 관계랄지 내가 새로운 사람을 사귄다거나 아니면 두 사람의 관계가 좀 더 나아진다거나 좀 더 발전한다거나 썸을 타셨다면 사귀게 되신다거나 이러한 가능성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이번 달에 가장 크게 여러분에게 올 좋은 소식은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에게 금전적인 상황이 아주 좋아지고 수익이 높아지는 일이고요. 그리고 사랑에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의 사람을 만나고 연인 관계라면 사랑이 진전되는 일일 것 같아요. 그러면 12월 달 여러분의 마음의 흐름은 어떤지 볼게요. 소드 6번 카드, Wands 3번 카드, 컵 7번 카드. 여러분의 마음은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내가 좋은 점을 보려고 노력하게 되고 특히 감정적으로 많은 생각도 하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까 생각이 많긴 하지만 정서적으로 안정되는 흐름으로 보여요. 일에 대해서도 여러분은 좋은 생각을 하게 되고 내가 더 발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이번 12월에 여러분은 점점 더 편안한 마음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Wands 10번 카드, 펜타클 3번 카드. 이번에 여러분은 새로운 변화가 오고 또 그 변화는 금전적인 향상으로 오게 되는데요. 그만큼 여러분은 일거리들은 좀 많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창의력을 쓴다든지 내 머리를 많이 써야 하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은 금전적으로 내가 좀 더 나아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이러한 수고에 대해서 조금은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노력한 그 이상의 대가가 오기 때문에 내가 좀 수고하는 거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기보다는 능동적으로 내가 일들을 진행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한 장을 더 볼까요? 소드 3번 카드가 나왔네요. 12월 달 여러분의 흐름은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은데 내 마음은 미리 걱정하고 내가 나에게 입히는 상처가 꽤 커 보여요. 그래서 내가 좀 더 평이한 상황을 굉장히 힘들게 느끼거나 힘들게 받아들이는데요. 물론 변화가 온다는 것은 아무리 좋은 변화라 하더라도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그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고 인정을 해주시되 실제로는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지 않을 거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나비를 뽑으셨는데요. 여러분은 현재 정말로 어떤 큰 변화를 겪고 있는 시점이라고 보여요. 그래서 고치에서 나비가 될 때 어떤 준비 과정이 있고 휴식의 시간이 필요하듯이 여러분의 심리적인 상황도 이렇게 약간의 휴식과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를 기대하시면서 날아오를 수 있다라는 행복한 일들에 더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여러분의 가정에 좋은 수익이 될 수 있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여러분의 12월의 마음은 처음에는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점차적으로 적응하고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간다고 보여요. 나비를 뽑으신 분들은 좀 더 가벼운 마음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비를 뽑으신 분 12월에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호랑이를 뽑으신 분 현재 주변 상황을 먼저 볼게요. Six of Wands 카드, 뭔가 축하받을 일이 있을 것 같고요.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큰 대변환이 일어날 수 있는 아주 대단한 시점이라고 나왔는데요. 여러분에게 좋은 일들이 곧 일어날 것 같아요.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보면요. 기사 Wands 카드, Wands 3번 카드. 여러 가지로 흥미롭게 생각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은 시점이고 여러분이 지금까지 해왔던 일에 대해서 좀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싶어 해요. 지금 굉장히 에너지가 많고 적극적인 상황이라고 보여요. 12월에 찾아올 행운은 무엇일까요? Queen of Cups 카드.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안정되고 내가 만족할 만한 정서적인 안정 또는 사랑이라고 보여요. 내가 사랑을 찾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는데요. 일에서 굉장히 여러분의 능력 그 이상을 발휘하고요. 금전적인 상황은 예전과 비슷하지만 그래도 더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황이고 내가 천직으로 삼을 만한 일들을 또다시 발견하게 되고 역시 나는 이 일을 잘 선택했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랑에서는 지금 이번 달에 올 수 있는 가장 큰 행운이 정서적인 안정이랄지 사랑으로 보였는데 실제로 인간관계는 여러분의 일보다는 조금 떨어져 보이는데요. 한 장을 더 볼까요? 사랑에서는 오히려 여러분에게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다가온다거나 내가 정말 정확하게 상대방의 상황을 알고 두 분의 관계가 연결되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번 달에 가장 좋은 소식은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정서적인 상황이 끝을 맺을 수도 있어요. 내 마음이 정돈될 수도 있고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서 새로운 면을 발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인간관계를 본다면요. 여황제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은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내 자신을 잃지 않고 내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게 될 거라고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은 인간관계나 사랑에서 예전의 관계를 정돈하고 새로운 사랑을 아주 만족스럽게 하실 수도 있어요. 인간관계나 사랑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관계를 정돈할 수도 있고, 그래서 내가 마음이 가벼워지고 나 혼자만의 상황도 아주 행복해질 수 있는 독립심이 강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소홀했던 연인 관계라면 두 분의 문제를 풀어내고 두 분의 관계가 새롭게 더 발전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감정이 좀 더 안정되고 편안해지고 만족해질 수 있는 상황인데, 그 상황은 굉장히 어렵게 힘든 과정을 거치고 이러한 결과를 낼 수 있다고 보여요. 여러분의 12월의 마음의 흐름을 볼게요. 바보카드, Queen of Wands, 교황카드. 12월에 여러분은 많은 것을 기대하실 것 같고 새로운 모험, 새로운 시도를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때보다 내가 내 인생의 주도권을 쥐고 여러 가지 일들을 시작할 것 같아요. 재미있는 일들을 해보시고 또 예전에 하지 않았던 창의적인 일도 시작할 것 같은데요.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은 마음의 흡족함을 느끼게 되고 타인을 돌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예전보다 더 존경할 것 같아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뽑아볼게요. Page of Cups 카드, 소드 9번 카드. 인간관계나 사랑에서 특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주 사소하고 작은 감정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상대방을 사랑하고 여러분 주위의 것들을 관심 있게 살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에 대한 사랑, 나 자신에 대한 사랑, 아주 작은 것들에 대한 새로운 관심, 그리고 여러분은 삶에 대해서 좀 더 강력한 욕구를 가지시거나 욕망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창작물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하셔도 좋아 보여요. 직장에 다닌다거나 아직은 확실한 작가 활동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취미로 그 일들을 조금씩 해나가시는 방식도 여러분에게는 아주 좋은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주변 상황은 내가 그동안 애써서 준비했던 것들이 합격 소식을 전해주거나 내가 가야 할 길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주 자연스럽게 여러분은 12월을 아주 멋지게 보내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러분은 호랑이를 뽑으셨는데요. 여러분은 독특하고 훌륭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라고 해요. 시야를 넓혀서 단호하게 행동하셔도 좋겠고요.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새로운 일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스스로를 존중하시면서 새로운 사랑을 시도하신다거나 내 마음을 좀 더 예전과는 다르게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 같아요. 이 일은 여러분에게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호랑이를 뽑으신 분 12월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까마귀를 뽑으신 분 여러분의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 주변 상황을 볼게요. 소드 4번 카드, Seven of Pentacles 카드. 아직은 시간을 좀 기다려 봐야 할 시점이기도 하고 지금까지 아주 잘해왔는데 더 나은 상황을 선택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다 이렇게 보여요. 여러분의 심리 상태는 어떨까요? 고위여사제 카드, 정의 카드. 딱 내가 한 만큼만 모든 상황이 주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도 하고 굉장히 여러분은 자신에 대해서 정직하고 엄격하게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것이 나에게 좋은 일일까? 될 수 있으면 좋은 쪽으로 내가 선택해야겠다. 이렇게 자신을 긍정하고 있어요. 12월에 올 좋은 일은 무엇일까요? 월드카드가 나왔네요. 여러분에게 정말 완벽하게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애썼던 일에서 완벽하게 좋은 열매를 맺는다고 보이는데요. 어떤 곳에서 좋은 일이 있을까 볼게요. 금전적으로도 좋으시고 일에서도 좀 더 나은 변화가 오고 좋은 쪽으로 이직을 하게 되신다거나 아니면 내가 원했던 쪽으로 취업이 되신다거나 여러분의 일에서 새로운 방향으로 성장하실 걸로 보여요. 타워 카드의 이면의 카드를 볼게요. Six of Wands 카드, 지금까지 진행했던 일에서 큰 성공을 하시는 걸로 보여요. 관계에서도 여러분은 안정적이고 친구들과 또 연인이나 가족들과 아주 행복하게 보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면 12월에 여러분은 그 모든 면에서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가장 좋은 일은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일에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변화가 온다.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12월 여러분의 마음의 흐름을 볼게요.
힘 카드, 굉장히 노력하시고 인내하실 것 같아요. King of Cups, 마음이 벅차오를 것 같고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고 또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이 정도면 내가 너무나 완벽해 라는 마음의 흐름이 있고 시간이 갈수록 12월 말까지 여러분은 최고로 행복한 상태로 보내실 것 같아요. 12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볼게요. 펜타클 3번 카드, 소드 9번 카드. 여러분의 주변 환경을 보면 내가 원하는 변화가 바로 일어날 것 같지 않고 계속해서 뭔가 시간을 좀 들여야 하고 내가 좋은 선택을 해야 하고 뭔가를 해야 하는 느낌으로 보여요. 그로 인해서 여러분은 많이 고민하고 잠 못 이루고 굉장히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께서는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긍정적인 면을 보시면서 지금보다 더 잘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시는 것이 여러분에게 아주 좋겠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12월 달 여러분에게는 그동안 애썼던 일에서 이렇게 완벽한 결말이 일어나고 완성을 이룰 것 같은데요. 여러분께서 준비하셨던 일은 무엇일까요? 미리 축하드려야 할 정도로 여러분의 일에서 크게 성공하고 또 이 일이 완성을 이루면 마무리를 하시고 새로운 시도를 하기 위해서 또 여러분은 달려가실 것 같아요. 여러분은 까마귀를 뽑으셨는데요. 지금은 변화를 준비하고 새로운 것을 맞이할 때라고 해요. 특히 이 일에서 갑작스러운 변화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러한 일에 대비하시고 여러분의 순수한 열정과 여러분의 순수한 의도를 분명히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일들은 완성이 되고 여러분이 고민하는 것보다 더 완벽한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아요. 까마귀를 뽑으신 분 12월 달 행복하게 보내세요. 양을 뽑으신 분 현재 상황을 볼게요. 컵 5번 카드, Ten of Wands 카드. 지금 일이 아주 힘드시네요. 그리고 내 마음이 그렇게까지 편안해 보이진 않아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주변 상황이 움직이는 것 같지 않아 보이고 모든 상황이 힘들어 보여요. 심리적인 상황은 어떨까요? Hermit 카드, Knight of Cups 카드. 나는 좀 조용히 지켜보고 싶어하고 내 마음을 드러내놓고 싶지 않으면서도 어떤 새로운 일들에 대해서 시도하고 싶어해요. 외부적인 상황은 지금 굉장히 힘드네요. 12월 나에게 다가올 좋은 일은 무엇일까요? Ace of Sword 카드. 내가 뭔가를 확실하게 거머쥘 것 같아요. 그 일은 어디에서 일어날까요?
금전적인 상황도 예전보다 좋아질 것 같고 일에서도 예전과는 다르게 뭔가를 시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인간관계나 사랑에 대해서 새로운 사람과 사귀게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가장 특별한 소식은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주어지는 거예요. 일에서 한 장 더 볼까요? 펜타클 8번 카드. 내가 그동안 일에 대해서 준비하셨다면 새로운 직장을 얻게 되거나 취직을 하게 되거나 지금까지의 일이 잘 진행이 되지 않았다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상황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현재 상황은 지금 생각보다 조금 더딜 수도 있고 시간을 많이 가져봐야 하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에게 어떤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오지 않을까. 여러분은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미래를 바라보고 있고 새로운 것들을 시도해보고 싶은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기회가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걸로 보여요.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의 흐름을 볼게요. 12월 여러분의 마음의 흐름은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네요. 그러면서도 내가 어떤 것을 해야 할지 분명하게 확신을 가질 것 같아요. 나는 분명하게 이 일을 해야 할 것 같고 좀 더 열의를 가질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은 역시 이번 달은 생각보다 만족스럽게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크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상황들은 조금 힘들어 보이지만 여러분은 이 상황들을 느긋하게 인내하시면서 새로운 것들을 기다리고 있고 누군가 나에게 제안을 한다거나 내가 어떤 제안을 끊임없이 하시면서 여러분의 일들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가시고 그로 인해서 내가 뭔가를 하게 되는 주도권을 확실하게 쥔다고 보여요. Ace of Sword 카드처럼 여러분은 가능성을 쥐게 되고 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것 같은데 일에서 아주 좋은 결정이 있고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되므로 수익 면에서도 분명하게 좋아진다고 보여요. 여러분을 위한 힌트 카드를 두 장 볼게요. Wands 3번 카드, 바보 카드. 여러분은 분명히 예전보다 더 나아지기 위해서 움직이셔야 하고 또 새로운 시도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여요. 그 시도는 지금 상황으로 보면 굉장히 어렵고 힘들어 보이고 이게 될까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은 막상 시도해보면 재미있고 모험적으로 이 일을 시작할 거라고 보여요. 그리고 점점 더 여러분의 마음은 내가 아주 옳은 결정을 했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양 카드를 뽑으셨는데요. 양이 무리를 지어 살듯이 여러분도 누군가와 협력해야 할 때라고 보이는데요. 혼자 일할 때보다 함께 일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혼자서 뭔가를 생각해 보시다가도 누군가에게 제안을 하고 싶고 또 누군가의 제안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보이는데요. 함께 일하는 사람은 가족일 수도 있고 친구나 동료일 수도 있고 팀으로 일할 수도 있고 협력회사나 대기업으로도 보이는데요. 함께 일하실 때 서로 조화를 이루고 친절하게 하고 협력하신다면 더 큰 일들을 이룬다고 보여요. 인간관계에서는 누군가 나에게 갑작스럽게 뭔가를 제안하거나 나에게 다가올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은 이러한 상황들을 다 미리 보시고 여러분에게 맞는 가장 좋은 결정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양을 뽑으신 분 12월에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세요. 이렇게 12월 달 영상을 찍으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시간이 이렇게 갔는지. 제가 주간운을 이번 1월 첫째 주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주도 빠지지 않고 했더라고요. 그리고 그 시간이 1년이 벌써 지나갔다는 것에 대해서 새삼스럽게 굉장히 놀라웠는데요. 그래도 시간은 가지만 꾸준히 열심히 했다는 거에 대해서 아쉬움보다는 그래도 뿌듯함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여러분께서 이렇게 주말마다 봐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그 힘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 가지고 올게요. 오늘 하루 마무리도 행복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